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브릭릭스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작품은 바로 이 어마무시한 탱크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탱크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자, 이 탱크는 기존 탱크와 차원이 다른 탱크입니다. 일단은 생긴 모습 자체부터가 클래스가 다른 그런 탱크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기동성도 매우 좋고요. 그러니까 속도도 탱크치고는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탱크 하면 바로 뭐겠습니까? 요 대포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일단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왕왕왕왕왕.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대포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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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그렇다면 대포의 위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삥, 빵, 윙, 빵. 자리 비켜! 빵! 하지만 이 탱크는 대포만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총도 달려있습니다. 박살 내버려. 와우, 엄청난데요? 빵빵빵빵빵빵. 자, 그리고 이 탱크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변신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시즈 모드가 가능한 엄청난 작품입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파이어! 빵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빵 빵! <laughs> 와! 그렇다면 이번에 보실 작품은 아까 그 탱크의 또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격대포. 약간 레일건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늠름한 대포의 크기를 한번 보십시오. 뭔가 약간 최종병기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레일건의 컨셉에 맞게 한번 빌딩을 한번 저격을 해봅시다. 빌딩 조준 완료. 띵 띡띡 파이어! 뻥! 한 발 더! 와! <laughs> 개박살! 너도 맞나 설마? 와, 저기까지 닿네요. 뻥! <laughs> 와, 엄청난 레일건 탱크의 위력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저 앞쪽에 보시면은 기차가 쫄쫄쫄 오고 있죠? 저걸 한번 맞춰봅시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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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파이어! 오? 뭐야? 설마 기차 안 무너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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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무적기차라니요! 발사! 와! 만렙기차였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탱크 자체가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센 것 같습니다.
이걸로도 안 부셔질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걸로도 안 부셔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는 탱크인데, 발사! 빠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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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와! 꿈쩍도 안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앞에 있는 탱크를 한번 박살내 봐봤는데요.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분해시켜버려! <laughs> 우후! 다음은 너냐? 이리 와! 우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브릭 릭스 슈퍼 탱크의 어마어마한 위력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렇다면 다음 브릭 릭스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